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이철 목사입니다. 성탄절 아침을 맞아서 우리 오늘도 간단하게 말씀을 살펴보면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정확하게 언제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 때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통교회는 매년 12월 24일을 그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2월 24일에 그리스도께서 출생하셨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리스도의 출생과 관련된 그 하나님의 은혜, 또 기독교의 진리, 기독교의 신비, 성탄의 신비를 더 우리가 확인하고 또 새기면서 우리의 신앙을 더 공고하게 튼튼하게 세워가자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제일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되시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되시었습니까? 자, 이 질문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찌르는 질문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 정확하게 답하는 사람은 기독교를 정통으로 아는 사람입니다. 기독교를 바르게 알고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기독교를 바르게 알고 이해한다는 것은요, 굉장한 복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닙니다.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베드로가 맨 처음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을 바르게 했습니다. 그때 그리스도께서는 너무 반가우셔가지고 베드로에게 네가 복이 있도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것을 네게 알게 하시는 분은 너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렇게 칭찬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자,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바르게 아는 것은 아무에게나 허락되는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 사람에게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되시었습니까? 자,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완전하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시기 위해 성육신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뜻에 완전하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시기 위하여 사람이 되셨습니다. 성육신하셨습니다. 이 뜻입니다. 자, 하나님이 자기의 뜻에 완전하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성육신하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지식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신학에 대해서도 굉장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 보면 심각한 영적인 신학적인 병자들이 있습니다. 자, 그들은 바로 지금 청교도들의 신앙을 맹목적으로 추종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들은 순종이라는 말만 나오면 무조건 그리고 자동적으로 그리스도가 모세의 율법에 완전히 순종했습니다. 순종이란 말만 나오면 그리스도가 모세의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여 의로움을 획득했습니다. 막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자, 그들의 주장에 의하면요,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신 이유는 모세의 율법을 완전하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성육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아무리 보아도, 아무리 자세하게 보아도 그리스도가 모세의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고 모세의 율법 조항들을 완전히 실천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리스도가 모세의 율법 조항들을 완전히 실천하여 완벽하게 실천하여 의로움을 얻었다면, 그래서 우리를 의롭게 만들었다면, 성경에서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 조항들을 실천하려고, 바르게 완전하게 실천하려고 애쓰신 흔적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기껏 해봐야 태어난 지 8일 만에 엄마 품에 이렇게 안겨가지고 성전에 가서 뭐 할례받고 뭐 그런 것 외에, 그러니까 성인이 되신 그리스도가, 특히 공생애를 수행하신, 공생애 사역을 수행하신 그리스도가 자기의 의지로 모세의 율법 조항들을 완전하게 실천하시기 위하여 애쓰신 흔적을 성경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또 그런 흔적을 찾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그리스도가 모세의 율법 조항들을 완전하게 실천하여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예언의 말씀도 구약 성경에서 발견할 수 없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자는 의로움을 얻는다라는 내용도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청교도들의 뭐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을 완전하게 순종하여 십자가로는 우리를 지옥에서만 구원하고 모세의 율법을 순종하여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이거 다 헛소리요, <laughs> 개소리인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자, 다시 또 질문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성육신하여 사람이 되시었습니까? 제가 정답을 말해보겠습니다. 자기를 찬송하는 자기 백성을 가지기 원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스스로 되기 위해 성육신 하셨습니다. 자기를 찬송하는 자기 백성을 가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성육신 하셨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정상입니다.
자, 하나님은 자기를 찬송하는 자기 백성을 가지기 위해 사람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처음에 아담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창조된 하나님 백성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아담에 대해서 오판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 아담은 뭐라 그러죠? 아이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깨재재하고 찌질한 사람이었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아담은 절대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타락하고 하나님께 범죄하고도 거의 1000년 960년을 살았습니다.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아무리 영양제 먹고 음식 관리 잘해봐야 100년 이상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타락하고 범죄하고 저주받고도 1000년을 살았어요. 자, 인생 연륜으로 비교하면 우리보다 1000배입니다. 예. 거의 우리가 정말 오래 살아봐야 100년, 70년, 80년인데 쉽게 말하면 끼케야 80년, 70년인데 1000년이면 1000배 아닌가요? 예. 100년은 100년, 100년, 아, 세상에 100배 아닌가요? 100배? 예, 예. 자, 우리가 이 땅에서 박사학위를 가질지라도 그 인생 연륜, 1000년이라는 인생 연륜에서 나오는 아담의 지식과 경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예. 이거 절대로 아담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타락하기 전에 아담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완전히 순전하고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완전히 의롭고 깨끗하고 순전한 사람이었다는 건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요. 첫째는 아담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의 처소, 거소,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집이었다, 장소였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아담 안에 있었다. 성경에 어디 나오는데요? 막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은요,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고 난 다음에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으로 창조한 아담의 몸과 영혼과 마음 안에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있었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둘째, 아담이 완전히 깨끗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으므로 아담의 영혼과 육체 사이에는 갈등이나 충돌이 없었습니다. 영혼의 성품, 영혼의 거룩한 성품이 육체의 저항을 받지 않고 그대로 밖으로 발현되었다. 우리가 그렇게 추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타락하기 전에 아담을 향하여 생령, 살아있는 영혼, the living soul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태어날 때 이미 죄인으로 태어나죠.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없는 상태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사는 동안 전도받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용서를 받고 더불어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임재를 가진 사람이 됩니다. 그럼 아담은 처음부터 바로 그런 사람으로 창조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어 죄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로 인하여 영혼과 육체의 본성이 갈등을 일으키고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있는 영혼이 아니지요. 그러나 아담은 영혼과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영혼과 육체 사이에 충돌이나 갈등이 없었으므로 살아있는 영혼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아담에게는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있었죠. 그리고 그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하나님을 대리하는 왕의 권세를 행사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지은 사람이 바로 아담입니다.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지었다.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짓는데 몇 년 걸렸을까요? 생각보다 성경을 보면 짧아요. 아담이 동물들을 보는 순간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아담이 동물을 보는 순간 이름을 지었다는 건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는 아담에게 피조물, 사물, 동물들의 본성을, 본질을 직관하는 능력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락하기 이전에 아담에게는 본질 직관의 능력이 있어서 어떤 사물을 보면, 어떤 동물을 보면 그 동물의 속성이 한순간에 엑스레이 찍듯이 싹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성에 맞는 이름을 지어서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요. 아담이 모든 피조물들을 지배하는 권한과 능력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어떤 동물에게 이름을 지어서 부여한다는 것은 그 동물에 대한 지배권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이름을 짓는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아버지가 아닌 사람이 응애하고 태어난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봐야 그것이 그 아기의 이름이 되지 못합니다. 아버지가 부탁한 경우에는 되지요. 그런데 아버지가 마음 먹고 돌쇠다, 꺽쇠다, 태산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으면 그것이 그 아이의 일평생의 이름이 됩니다. 왜? 아버지가 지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에게 동물의 이름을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바로 그런 피조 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권세가 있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담에겐 또 하나의 엄청난 능력이 있었습니다. 완전한 자유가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창조할 때 가장 안전한 방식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안전한 방식은 자기 백성이 아침 저녁으로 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하나님 오늘 안녕하세요, 이렇게 프로그래밍 되어 가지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은 하나도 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벌받지 않을 일만 하도록, 주인님 안녕하십니까? 아버지 하나님 잘 지내셨습니까? 안녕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밤낮으로 그렇게 하도록 프로그래밍 AI를 만들어서 자기를 찬송하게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방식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자유를 가진 인격체의 섬김이 아니면 그건 진정한 하나님 섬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을 지을 때 아담에게 완전한 인격을 주었습니다. 완전한 인격이란 완전히 결정하는 권한과 능력을 가진다는 겁니다. 무엇이건 심지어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까지도 아담이 다 결정하여 행할 수 있는 인격, 결정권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아담의 그 하나님 섬김이 정말 하나님 입장에서는 받으실 만한 거죠. 얼마든지 다른 일을 할 수 있음에도 하나님을 섬길 때의 그 아담의 하나님 섬김, 하나님 찬송은 정말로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었죠. 그런데 아담은 그것을 결국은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그 완전한 인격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앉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살기를 원하는데, 그리해봐야 되는 것도 아닌데 그리하면 될 것이라는 마귀의 미혹에 빠져서 그리하면 되는 줄 알고 그 자유와 그 완전한 인격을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그게 바로 선악과를 범한 것이죠. 그 선악과를 범했다는 것은 단순히 먹지 말라라는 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고 먹지 말라라는 계명을 어겼다는 게 바로 청교도들의 그 멍청하고 어리석은 그 원죄가 아닙니다. 선악과를 범한다는 것은 그냥 불순종이라고 흔히 말하지만 그 불순종의 의미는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섬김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한 반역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결과는요, 죽는 것뿐이죠. 피조물이 하나님 섬기기 위하여 만들어진 피조물이 하나님 섬김을 거절하고 오히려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으니 그 결과는 죽는 것뿐입니다. 자, 죽어야만 합니다. 영혼이 죽어도 쌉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어떤 결정을 합니까? 아담이 그대로 죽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다시 살려서 자기를 찬송하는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고 또 영원히 영생을 누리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아담의 모습을 다시 보고 싶으셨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복음의 시작입니다. 영원히 죽어야 할 아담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시고 다시 영생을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이게 바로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 일을 위해 하나님 무엇을 계획하셨습니까? 스스로 사람이 되어 아담이 지은 죄값을 자기가 대신 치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하여 계획하신 것이 바로 성육신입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똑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나 아담이나 아담의 후손은 자기들의 죄값을 치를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죄인들이니까. 죄인들은 죽는 건 당연한 거죠. 죄인들이 죄를 위하여 죽는 것은 당연히 죽는 것이지 남의 죄를 없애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이나 아담의 후손으로는 아니 되니까 하나님이 어떠하셨습니까? 동정녀 마리아의 태중에 아담의 죄와 무관한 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몸을 하나님이 창조했다 그러면 무엄하도다! 어떻게 예수님의 몸이 창조됐단 말이야! 이러는데, 그럼 예수님 몸이 하늘에서 내려온 몸입니까? 그거 아니죠. 우리와 같은 형제로, 우리와 같은 동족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똑같은 우리와 같은 인성으로. 그런데 죄가 없을 뿐이죠. 자, 그게 바로 성령께서 아담 동정녀 마리아의 태중에 죄 없는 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것을 네 글자로 말하면 성령잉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 없는 그 사람은 우리와 동일하지만 죄가 없는 그 사람은 우리를 위하여 죽을 자격, 우리를 죄 없게 만들어주기 위하여 죽을 자격은 있지만 그 모질고 고통스럽고 모욕적인 십자가 구속의 길을 갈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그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자 하나님이 자기의 인격을 그 사람과 일치시킵니다. 이게 바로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기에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성자 하나님의 신성이 충만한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 동시에 죄만 빼고 우리와 동일한 인성을 가지신 분, 바로 그런 분이 마리아의 몸 안에 잉태되신 것입니다. 죄 없는 완전한 사람. 그래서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 십자가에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함으로 성자 하나님이 자기의 인격을 일치시켜 신성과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 오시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신성의 능력이 늘 함께함으로 그 모질고 괴롭고 멸시천대의 십자가 길을 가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처음에 제기했던 질문을 드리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람이 되시었습니까? 죄로 죽은 자기 백성을 살리는 거룩한 일, 십자가 구속의 길에 완전한 순종의 사람, 하나님의 그 뜻에 완전히 순종하여 우리를 구원해낼 수 있는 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 순종의 핵심은 죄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으로서 자기의 육신의 생명과 피와 몸과 모든 것을 우리의 죄값으로 십자가에 내놓으신 것입니다. 결코 모세의 율법 조항들에 대한 순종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율법 조항들은 우리들에게 너희는 반드시 죽어야 하니 죽든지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이걸 가르쳐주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성육신 하셨다라는 것은 그 본질은 우리의 죄값을 친히 짊어지시는 십자가의 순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는 그 순종을 위하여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자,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는 그리스도가 결코 모세의 율법에 순종하여 우리를 구원한다, 뭐 우리 의로움을 얻는다 이런 말 하지 않고요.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짊어지고 대신 저주받는 그 순종을 구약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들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시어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교묘하게 바꾸어서 뭐 십자가로는 단지 우리를 지옥에서 건지고 모세의 율법을 다 지켜서 우리를 의로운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천국에서 살게 했다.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을 멀리 멀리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성탄의 계절을 맞아 하나님이 왜 성육신 하셨는지 우리 모두 다시 분명하게 새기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먼지만도 못하고 영원히 죽기에 합당한 우리를 살리고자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시어서 우리가 받아야 할 멸시천대 그 모진 길을 친히 가시고 끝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원히 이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